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명기 말씀 보고 있는데요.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설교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 두 번째 설교에서 계속 반복하는 건 뭐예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1절에 또 다시 시작을 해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어떤 명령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명령이에요. 모든 명령. 하나라도 빼놓지 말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해야 돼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대부분 지켰습니다, 이것으로서 만족함을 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기를 힘써야 되고 또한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려고 하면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려고 힘쓰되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행하지 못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의 불의함과 부족함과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키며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붙잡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모든 걸 지켜 행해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자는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오직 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coughs> 거하기 위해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들을 붙잡고 지켜 행하려고 힘써야 하는 거죠. 그러나 다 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불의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회개하며 그 가운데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바라보는 그 믿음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기를 힘써야 돼요. 마음에 거리낌이 있으면 그 거리낌 그대로 그 말씀을 붙잡으면 돼요. 거리낌이 있으면서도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면 그건 뭐가 돼요? 고범죄가 되고 하나님 앞에 사함을 받지 못하죠. 그러니 우리에게 어떤 마음의 거리낌이 있든지 그 거리낌으로 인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켜 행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거죠. 말씀에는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가 없어요. 모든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려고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써 하나님은 복 주시기 원한다는 거예요. 결론은 복 받으라는 거죠. 힘들고 고통스러우라는 게 아니라 복 받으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기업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 하늘의 복, 땅의 복, 모든 신령한 복들을 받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지켜 행하라. 신명기, 신신당부의 말씀은 결국에는 모든 말씀을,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하나님의 신신당부의 말씀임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슨 훈련을 시켰어요? 40년 동안 훈련을 시켰어요. 광야 40년의 훈련을 통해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자가 되라라는 거죠. 우리는 처음부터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시험과 환난과 광야와 같은 훈련이 우리의 인생에 있을 수밖에 없죠. 언제까지 이 훈련이 있어요? 온전히 주님 앞에 순종하기까지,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기까지 주님 앞에 훈련과 연단과 시험의 시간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왜 광야 40년을 거쳤느냐? 물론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곳을 정탐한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간 광야를 방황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지만 괜히 방황하게 하신 게 아니에요. 이 광야 40년을 통해 그들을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으로 훈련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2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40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셨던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 광야를 겪었느냐? 왜 40년 광야길을 걷게 하셨느냐? 바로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를 낮추시며 시험하셨다라는 거죠. 어떤 시험을 하셨어요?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하나님께서 보고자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몰라서 시험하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주는 시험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너 자신을 알 수 있게 하는 시간이에요. 바로 나 자신을 알 수 있게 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험을 통해 내가 어떤 수준에 있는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왜 학생들의 시험을 봐요? 이 시험을 통해 자기의 수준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 수준이 어떠한지를 알고 또 공부함에 있어 이제 그 수준에 맞게끔 공부를 계속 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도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내 수준이 어떠한가를 알아야죠. 내가 정말 수준 미달이라는 걸 깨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믿음을 더욱 훈련하겠죠.
그래서 내 수준이 어떠한가를 주님께서 알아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로 하여금 깨달아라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믿음의 수준이 어떠한가를 깨닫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준에 맞게끔 훈련을 계속해서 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coughs> 이것을 통해 그의 믿음의 수준을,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의 수준을 알아보신 거죠. 그리고 스스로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만나를 먹이신 이유가 무엇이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로 사람이 떡을 먹고 밥을 먹어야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만은 살지 못한다는 거죠. 먹는 게 있다고 다 살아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먹는 것만으로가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수준이 필요해요. 이 믿음의 수준에 이르기까지는 우리에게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아는 것, 이게 얼마나 큰 믿음인지 몰라요. 우리가 먹을 게 있어야만 산다고 생각을 하죠. 사람이 살려면 먹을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먹을 것이 없어도 주님의 말씀만 있으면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것, 육적인 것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채워질 수 있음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먹을 것 없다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불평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어떻게 했어요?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했죠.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실 것을 믿는 믿음 속에 하나님 앞에 구하며 살아갔던 게 아니라 당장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또 먹을 것을 하나님이 주셔도 그것을 통해 깨닫고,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전부 다 공급해 주시는구나 믿음을 갖는 게 아니라 만나를 먹으면서도 그 신비하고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꿀송이보다 더 단, 지금은 도무지 알 길이 없는 그 만나를 그들이 먹으면서도 뭐가 없다고 불평했어요? 고기가 없다고 불평했죠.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그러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계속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코에서 고기 냄새가 날 때까지 고기를 먹여주셔요. 메추라기를 불어와 먹게 하셔요. 그렇게 먹어도 그들은 번번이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죠. 결국 그 모든 문제들은 무엇으로 해결되어졌어요? 먹을 게 없을 때, 고기가 없을 때, 마실 물이 없을 때 다 무엇으로 해결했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다 해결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그들은 주님을 믿고 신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환경과 처지 속에 떡을 구하고 고기를 구하고 물을 구하고 자기들의 방식을 끊임없이 구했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것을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너희가 광야 40년을 살아왔느냐? 너희가 먹을 게 풍족해서 광야 40년을 살아왔느냐? 물이 넘쳐나서 광야 40년을 살아왔느냐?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도 없는 광야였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나를 먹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메추라기를 먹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석을 쪼개고 거기서 물을 마셨다는 거죠. 가진 것이 없어도 그들은 광야 40년을 어떻게 살아왔어요? 4절에 보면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말하죠. 심지어 그들의 옷도 헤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정말 좋은 기술로 섬유 기술이 발달한 옷을 우리가 입고 있지만 지금 입고 있는 옷도 한 2년, 3년 입으면 헤어져요. 닳아져요. 물론 아껴 입다 보면 뭐 10년씩 입는 사람들도 있지만 40년 동안 이들의 의복이 헤어지거나 닳지 않았어요. 이 시대에 무슨 섬유 기술이 발달했겠어요? 그들에게 무슨 좋은 신발이 있겠어요? 지금처럼 무슨 에어맥스 막 이러면서 좋은 깔창 넣고 밑에 쿠션 넣고 이런 신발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았어요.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의복도 헤어지지 않고 먹을 것이 없는데도 풍족히 먹고 마실 물이 없는데도 풍족히 마셨어요. 전부 다 무엇을 통해 먹고 마시고 그렇게 살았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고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모든 말씀, 일부의 말씀이 아니라 내 마음에 은혜가 되고 감동된 말씀만이 아니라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 오늘 우리는 이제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어요? 그동안 나의 떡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는 적용해야죠. 여러분들의 떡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돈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명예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자존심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자녀 때문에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었고 무엇으로 살아가려고 했느냐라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떡으로 여기고 있는 것들이에요. 당장 입에 먹는 그 떡, 음식, 밥만이 아니라 나는 과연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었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내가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어떤 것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로 살아가요? 돈으로 살아가고 있죠. 돈이 넉넉하면 부족함을 모르고 살아가요. 돈이 부족할 때 우리는 늘 부족함을 느끼지. 돈이 없을 때 부족함을 느껴요. 그건 결국에는 돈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시대는 외모로 살아가죠. 자기 외모를 가꾸는데 온통 열을 올려요. 이제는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자기를 가꾸고 치장하고 이런 데 열을 올려요. 남자들도 이제는 여러 가지 갖가지 뭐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이며 씻는 그 제품이 다 다르더라고요. 머리, 또 얼굴, 또 몸, 또 손, 발 다 다른 것으로 씻더라고요. 예전에는 남자들은 그냥 비누 하나면 다 끝이었어요. 비누로 머리도 감고 세수도 하고 샤워도 하고 비누 하나로 다 했어요. 그런데 요즘 시대는 남자들의 그 바구니, 그 가장 남성답고 거친 군인들도 그 관물대를 열면 여러 가지 갖가지 화장품이 나오고 그 안에 마스크팩도 나와요. 군인들도. 샤워하러 갈 때 군인들 샤워 바구니에 보면 갖가지 제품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외모를 치장하는데 열을 올리죠. 또 여러 가지 자기의 자존심의 문제, 명예의 문제, 또 여러 가지 것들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의 떡이었죠. 그동안 그걸 우리의 떡으로 여기며 살아왔어요. 세상의 만족과 세상의 즐거움과 이런 것을 우리의 떡으로 여기며 살아왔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없다고 우리가 못 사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못 사느냐? 아닌데 돈 없으면 당장 죽는 줄 아는 게 이 시대 사람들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의 떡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동안 나의 떡이 무엇이었는지를 직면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건 모두가 다 다르겠죠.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이건 여러분들이 적용해야 돼요. 묵상해야 돼요. 말씀을 곱씹어야 돼요. 나는 과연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었는가? 나는 말씀 말씀하며 살아왔습니다. 이것으로 그냥 끝내지 말고 나에게 정말 그동안 내가 무엇을 나의 떡으로 여기며 살아왔는가? 이거 없으면 죽을 것처럼 살아왔던 것이 무엇인가? 이걸 직면해야 돼요. 성령께서 진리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기도하며 내가 그동안 무엇이 나의 떡이었는가를 직면하고 그 떡이 아니라 그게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모든 말씀이 나를 살린다는 믿음 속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의 말씀으로 들어가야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기까지 광야 40년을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킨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훈련과 연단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여전히 떡으로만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마음에 불안함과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다 무엇 때문인가? 분냄과 <coughs> 다툼 무엇 때문인가? 결국에는 내 떡 때문이죠. 내 떡을 지키려고, 내 떡 빼앗길까 봐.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또 분내고 싸우고 다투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떡을 내려놓고 정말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가 되어질 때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가나안 땅, 영원한 기업이 되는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5절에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정말 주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무엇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냐? 찬양을 많이 부르고 예배를 많이 드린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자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꼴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한 그 결과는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불순종의 징계도 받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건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모욕하는 거죠.
내가 누군가에게 계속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듣지를 않아요. 그럼 그건 뭐예요? 내가 무시당하는 거죠. 옆에서 누가 막 말을 하는데 내가 듣지 않는 건 그 사람을 무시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모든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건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닌 거예요. 감히 내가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소홀하게 듣겠어요. 듣는 둥 마는 둥. 듣기는 듣지만 다른 생각하고 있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있으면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는 거예요. 다른 게 수치와 모욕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모욕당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내가 깔아뭉개는 거예요. 또 우리 안에 우상의 문제들, 그 우상과 우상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긴다는 건 하나님을 우상의 수준으로 깔아뭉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는 것이란 무엇인가? 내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내가 내 떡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무시당하고 하나님께서 멸시당하는 그런 불의함과 악함을 우리가 저지르고 있는 거죠. 다른 게 불의함이고 불순종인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주님의 모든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하나님을 전혀 경외하지 않는 그런 삶이에요. 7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이런 곳에 들어가는데 이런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곳에 들어가서 눈이 뒤집히는 거죠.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 훈련되지 않았는데 이런 곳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눈이 뒤집혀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먹고 마시고 지금 그 풍성함 속에 빠져들어 버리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런 훈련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넉넉히 주시면 넉넉히 주신 것을 주를 위해 사용할 것 같지만 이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눈이 뒤집히는 거예요.
10절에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그를 정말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게 하기까지 하나님의 훈련과 연단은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인가? 넘치는 은혜 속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인가? 아니면 그런 것에 눈이 뒤집혀 버릴 자인가? 이것을 우리는 스스로 봐야죠. 그리고 훈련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정말 나의 떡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셔도 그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coughs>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고 주리셨을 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죠. 그 첫 번째 시험이 뭐였어요? 마태복음 4장 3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 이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하실 수 있죠. 돌이 떡이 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하셔요? 안 하셔요? 안 하시죠. 왜 안 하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의 본문을 인용하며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면서 마귀를 물리쳐버리죠. 예수님께서 권세가 없어서 힘이 없어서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없어서 못하신 게 아니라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내려놓죠. 왜냐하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당장에 내가 만들어낸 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가가 중요한 거죠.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바가 무엇인가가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가 돌이 떡이 되게 하라 하시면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지 않으니까 예수님도 돌을 떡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일 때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도 먹이셨어요.
그러나 하시지 않는 것은, 이때에 하시지 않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다가 갖다 붙일 때가 많아요. 철저히 내 뜻인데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떡으로 사는 것 아니에요. 내 생각에는 떡이 많으면 선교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떡이 많으면 교회도 부흥시킬 것 같고, 떡이 많으면 정말 신앙생활 잘할 것 같지만 떡이 많으면 떡이 썩어요. 너무 많아서 썩어나요. 그 썩으면 요즘은 쓰레기도 다 돈이죠. 쓰레기 버리는데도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생각에는 떡이 많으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지만 결국 그렇지 않아요. 돈이 많으면 다 해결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건강만 있으면 다 해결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오직 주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밤에 그래서 주님 앞에, 주님, 그동안 내가 떡으로 여겼던 게 무엇입니까? 깨닫게 하옵소서 구하고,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제는 회개하며 결단하며, 주님, 다시는 내가 그 떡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찬양으로 고백하고요. 오직 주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이제는 떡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